자, 이번에 여름맞이 바캉스라는 이벤트가 열렸는데 주요 보상에 보시면은 이상한 게 숨겨져 있어요. 꽁꽁 청새치 보드라고 성진우의 수속성 에스에스알 무기가 나왔습니다. 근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이거 쓸만하냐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어, 쓰레기고요. 그냥 재미로 쓰는 겁니다. 근데 이거를 반드시 상점에서 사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. 바캉스 교환소에 가시면은 이 플리마켓 불가사리랑 플리마켓 조개를 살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서 제작 탭에 들어가시면은 꽁꽁 청새치 보드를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데 무기고가 열두 칸까지 열렸기 때문에 청새치를 이벤트로 재화 쫙 모아서 진화를 시키고 무기고에 등록시키는 용도로 사놓는 겁니다. 무기고가 생각보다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많이 돼서 저는 이거 꼭 진화시켜서 무기고에 확장했을 때 등록시키는 게 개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에이, 그거 무기고 열두 칸 언제 기다리냐 하시는 분들은 꽁꽁 청새치 보드 이거 분해 가능합니다. 분해하면 주물 삼십 개랑 무려 설계도를 하나를 주기 때문에 나 무기고 그거 말고 다른 에스에스알 무기 많아 하시는 분들은 청새치 보드 다 교환시키고 그냥 주물이랑 설계도로 바꿔서 다른 좋은 에스에스알 헌터 전용 무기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반드시 꽁꽁 청새치 보드 사라는 거예요. 제가 사라고 하는 건 이 여름 바캉스 교환에서 불가사리랑 조개를 사라고 하는 거지 기념주화 교환에서 청새치 보드를 사라는 게 아닙니다. 이건 개손해예요. 특이한 게 한 개 더 있죠. 상어 물총 선택 상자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에스에스알 헌터 무기입니다. 헌터 무기 효과 보시면은 이거 뭐 개쓸데 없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데 요것도 분해가 가능합니다. 주물 삼십 개랑 에스알 헌터 전용 무기 설계도 두 개를 주고요. 이거를 총 다섯 번 구입할 수 있으니까 다섯 개 다 갈아버리면 주물 백오십 개죠. 주물 백오십 개면은 우리는 그대로 상점에 들어가서 교환소 무기재료 교환 들어가서 전용 무기 설계도 하나랑 바꿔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여름 바캉스 교환에서 상어물총 선택 상자랑 이 불가사리랑 조개 이거 쓸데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반드시 교환하셔서 무기고에 등록하거나 분해시키셔서 다른 헌터들 성장시키는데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